그러니까 낮잠을 안 자시니까 그렇죠. 낮잠을 자야지 짜증이 안 나지. 어. 낮잠을 안 자니까 졸려서 짜증이 나잖아요. 낮잠을 왜 안 자요? 그러니까 나 자라고 했잖아요. 안 잔 건 너예요. 응, 닭고기. 고기 맛있지? 그 낮잠을 왜 안 잤어? 낮잠 자라고 했잖아, 엄마가. 닭고기 맛있지? 응? 닭고기에 닭고기 배 참깨. 닭고기 배 참깨야. 닭고기 배 참깨. 맛있지? 닭고기 배 참깨. 응. 응. 빨리 먹고 자. 낮잠을 안 자니까 짜증이가 나는 거예요. 빨리 먹고 자세요. 자게 해드릴게요. 응, 왜 낮잠을 안 잤어, 그니까. 응? 계속 버티고 말이야. 닭고기, 닭고기, 닭고기. 응, 닭고기. 맛있지? 음, 고기 너무 크다. 고기 크네. 응. 맛있어? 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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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 응? 잘 먹는 아기는 사과를 주겠어요. 사과. 응, 사과. 응, 사과. 사과 맛있지? 사과예요, 사과. 이거는 밥, 소고기, 당근, 양배추가 들어간 밥. 응, 맛있죠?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다. 아이, 맛있다. 어, 야채를 안 줬네. 야채는 시금치예요. 시금치랑 배랑 섞어서 줄 거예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시금치, 시금치. 시금치, 시금치, 시금치. 시금치. 시금치야, 시금치.
응. 아. 음, 맛있어. 아, 아. 이렇게 빨리 먹는 거야. <laughs> 바빠 죽겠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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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바빠 죽겠어요. 자, 다음 닭고기 참깨 배. 닭고기 참깨 배. 닭고기 참깨 배. 다음은 시금치. 다음은 시금치. 졸리지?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줄게. 다 먹었어요, 벌써. 절반을 먹어버렸어요. 또 덜어야 돼요. 이렇게 잘 먹는 거예요. 됐어, 다 덜었어. 뜨거울 수 있어요. 뜨거울까봐 온도 체크를 해서 줄게. 어, 안 뜨겁네? 왜 안 뜨겁지? 아, 아, 안 뜨겁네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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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? 먹고 분유 먹고 자자. 아, 응. 닭고기 줄까? 닭고기? 닭고기! 뿌유! 닭고기 누구 거야? 뿌유! 닭고기 누구 거야? 뿌유. 음, 음, 죽 맛있네. 얘들아. 삼십삼 세가 먹어도 맛있어요. 음, 얼른 먹고 자자. 알았어, 알았어. 낮잠을 왜 안 잤어, 얘들아. 내가 잘 재우려고 한 다섯 번은 시도한 것 같은데. 아, 먹다 졸겠어요, 이러다가. 자, 시금치. 야채도 먹어야 돼요. 야채도 먹어야 돼요. 시금치랑 배랑 섞었어요. 너네가 시금치랑 안 좋아해서요. 시금치 배. 음.